최대한 맹세하겠습니다.
잠깐 양심이
<laughs>
본인에게 백화점이란?
삶이죠.
취미는?
어, 취미 저는 백화점 가는 게 취미입니다.
특기는?
백화점 가는 게 취미. 백화점에서 돈 쓰는 게 특기입니다. 아마 현대백화점을 <laughs> 취직하지 않았을까.
저 멀리서 괴한이 다가옵니다.
네.
팀장님입니까? 대표님입니까?
어...
<laughs> 네, 카메라. 네, 자, 준비되셨죠? 네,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백화점 사람들의 대니얼입니다. 저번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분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은 만큼 다음 게스트도 아주 기다려주실 텐데요. 오늘 소개드릴 게스트 또한 아주 파격적인, 아니 이미 유명해진 오늘의 게스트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난 뉴스 스크랩을 올리곤 해요. 백화점 성애자, 누가 나보다 가봤나 국내 포함 전세계 백삼십 개 백화점 가본 내가 짱이지. 업계에서 옷을 가장 잘 입는 남자, 런닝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믿고 보는 탐포드, 그 필명으로 아주 유명한 분이신데요. 엠디전략 이 팀의 김원호 리더님입니다. 제가 방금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지만 자기소개를 한번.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롯데백화점 영업전략부문 엠디전략 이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원호고요. 현재는 노원점이랑 전주점 리뉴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일단은 이제 시작을 하는 건데 아주 간단하게 사전에 제가 양해를 구하진 않았지만 <laughs> 증문 증답이, 즉답이라는 콘텐츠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네.
간단한 질문 증답을 이제 준비한 건데 리더님 혹시 괜찮으실까요?
불편하지만 괜찮습니다. <laughs> 네. 불편하지만 괜찮습니다.
네. 지금부터 양심에 손을 얹고 한치의 거짓 없이 솔직하게 말씀해 주실 것을 맹세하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최대한 맹세하겠습니다.
<laughs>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김원호입니다.
나이가
아, 나이는 밝히고 싶지 않지만 삼, 삼으로 시작.
키가 몇이세요?
백팔십팔, 백오십 분, 백팔십사입니다.
어, 깔창을 껴본 적이 있다?
깔창을 끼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잠깐 양심이 어, 본인의 장점, 본인의 단점.
<laughs> 옷을 잘 입는다? 못하는 것이 없다.
<laughs> 아, 삼십칠?
<laughs> 이십일,
십이, 십이?
백사십사,
십오, 십오?
아, 이백, 아, 이백육십오. 못하는 것이 없다. <laughs>
화이팅.
어, 화이팅.
제일 듣기 싫은 잔소리는?
결혼 언제 하냐? 집 언제 사냐도 있습니다. 옷, 옷 그만 사라도 있습니다.
<laughs> 길을 가고 있는데 누가 뒤에서 어깨를 쳤다.
예.
누굴까요?
누구예요? <laughs>
<laughs> 김원호 대 김원효.
김현, 김원효, 김현우님이 유명합니다.
야, 안 돼! 야, 생각을 해.
본인에게 백화점이란?
뭐 삶이죠.
취미는?
어, 취미 저는 백화점 가는 게 취미입니다. 예.
특기는?
백화점 가는 게 취미. <laughs> 백화점에서 돈 쓰는 게 특기입니다.
알려지지 않은 나의 재주가 있다면?
요리를 좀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어떤 요리를?
라면을 잘 끓입니다. <laughs> 아, 예. 아, 예. 아, 근데 진짜 잘 끓입니다.
근데 진짜 조만간 결혼하시겠네요.
<laughs> 진짜 결혼 언제 하냐?
<laughs> 만약에 롯데백화점에 취직하지 못했다면?
예. 아마 현대백화점에 <laughs> 취직하지 않았을까.
<laughs> 네, 눈을 감고 한번 상상을 합니다.
신세계백화점이나. 예. 예.
숲속을 걷고 있는데 저 멀리서 괴한이 다가옵니다.
예. 네. <clears throat>
팀장님입니까? 대표님입니까?
어, 대표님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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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이제 즉문즉답 코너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블로그 속에서의 내 삶이라는 코너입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이 탐포드란 이름 어떻게 탄생하게 됐는지, 또 왜 탐포드라고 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천칠 년? 팔 년 이 정도였는데, 그때 가장 뭐 여전히 유명하지만 그때 당시에 이제 약간 시대를 풍미했던 사람이 디자이너 톰 포드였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분을 약간 오마주하는 걸로 이제 약간 변주를 해가지고 그런 필명을 쓰게 됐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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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 블로그를 보면 볼수록 리더님이 정말 부지런한 사람이구나. 보통 이 블로그 아침에다 뉴스 스크랩을 올리시는데 보통 일곱 시 반 내외로 꼭 올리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약간 어, 이분이 내 상사가 되면은 피곤해질 수도 있겠다는 <laughs> 생각이 좀 들기도 했는데 <laughs> 또 다른 경쟁사의 공채 준비한 팁 같은 것도 올려주시잖아요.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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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올리신 다른 이유가 있으실까요?
일단은 뭐 제가 근무하고 있는 회사를 가장 좋아하지만 제가 경쟁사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얘네들은 어떤 부분이 지금 부족하고 어떤 부분을 잘하고 있구나 이런 거를 제가 오히려 그, 그 회사의 관계자인 것처럼 빙의해가지고 알려주다 보면은 저 스스로도 공부가 좀 많이 되는 느낌이라서 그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네. 어. 뭔가 메시지, 어떤 걸 말하고 싶다 라든가 이 운영한 목적이라든가 추상적이지만 디테일하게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음. 네네. 네네. 그러니까 사실 제가 블로그를 시작하게 된 이유 자체가 음, 취업을 하는데 어떤 정보가 많이 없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누군가한테 그 정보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알려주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시작을 했던 거고, 제가 사실 백화점에 취업했을 때 나 같은 사람도 진짜 간절히 뭐 하고 싶은 게 있어서 노력한다면 할 수 있다.
네.
약간 이런 뭐랄까 약간 인간 승리 같은 느낌으로 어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용기를 좀 주고 싶었던, 나도 했으니까 더
어. 네.
야, 나도 했어.
뛰어난 이제 블로그를 보시는 분들도 당연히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여기서 이제 탐포드님에 대한 인터뷰 마치고 롯데백화점에서 어떤 삶을 살고 계신지 한번 여쭤볼 텐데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음. 아, 네. 무섭네요.
이직을 생각하시나요?
전혀 생, <clears throat> 과거처럼 이렇게 한 회사에서 내가 목숨을 바쳐서 일한다, 뭐 이런 시대는 이제 지나갔기 때문에, 아, 물론 저는 목표, 목숨을 바쳐서 일할 거지만, 어, 뭐 예전에 비해서는 삶에 되게 가깝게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계속 다닐 겁니다, 대표님. <laughs>
이제 리더님이 이제 영업 전략 부문의 그 엠디 전략 이 팀에 계시잖아요.
예, 네네.
보통 여기 앞에 있는 이 육십여 명의 이제 제작진들도 이 전략팀에 있을 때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약간 궁금한 게 많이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전략 업무를 한마디로 풀어서 정의를 한다면, 고객님들이 저희 롯데백화점에 오고 싶게끔 만드는 그런 업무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그거를 풀어서 말씀드린다면은 뭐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점포의, 점포 전체의 리뉴얼을 하는 경우도 있고, 뭐 zoning에 대한 리뉴얼, 층에 대한 리뉴얼, 뭐 이제 단위는 점점 줄어들 수 있지만 어쨌든 큰 하나의 목표는 고객님들이 롯데백화점을 좀 더 좋아할 수 있고 생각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곳으로 만드는 본질적인 업무를 고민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크게 보면은 어, 이 zoning에 대한 컨셉, 백화점에 대한 컨셉, 점포에 대한 컨셉, 권역에 대한 컨셉, 이런 여러 가지 업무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리더님이 지금 근무하신 지가 몇 년 되셨죠?
저는 이제 사 년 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사 년 차.
네.
보통 직장인들이 그 회사에 대한 그 약간 스트레스가 온다고 하는데 리더님 혹시 그런 게 오신 적이?
예. 사실 저도 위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뭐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은 내가 아무리 좋아하고 뭐 이런 회사에 들어왔다 하더라도 뭐 생각했던 것과 다를 때도 있고, 퇴사나 이직이나 이런 걸 해야 되겠다라는 게 생각이 들었을 때는 소위 진짜 내가 밥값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나?
음, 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고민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음, 네.
어떤 업무에 대한 어려움도 많이 겪게 되고, 그럴 때마다 저를 이 롯데백화점에 붙잡아 준 거는 아무래도 사람인 때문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롯데 백화점이 갖고 있는 가장 큰 긍정적인 요인 중 하나가 아닐까.
음.
좋은 사람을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굉장히 많이 만났고, 그런 제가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마다 그거를 좀 풀어주는, 풀어줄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의 존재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한 분을 딱 꼽자고 하면은 지금은 이제 이커머스에 계신 김주성 팀장님이 위로의 말씀도 항상 전해주셨고, 그때 굉장히 신입사원이었을 때니까 더 고마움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회사에서 그런 멘토가 한 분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정말 중요하죠.
그러면 이제 인터뷰 거의 막바지로 들어오고 있는데, 리더님께서 전 세계 백화점까지 해서 아까 제가 소개드린 대로 백삼십여 개의 백화점을 돌아보셨잖아요.
네네.
그러면 단순히 사랑이라고 하기보다도 약간 집착에 가까울 정도로 이렇게 많이 백화점을 다녀오셨던 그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
네네. 아, 저는 이게 좀 말씀드리기 부끄러운 <laughs> 꿈이긴 한데, 어, 뭐 피겨 하면은 김연아, 뭐 축구 하면은 손흥민 이런 것처럼 백화점 하면은 김원호.
네. 어.
그러니까 이런 공식을 사람들 머릿속에 넣는 게 저희 궁극적인 꿈입니다.
음. 네. 네. 확실히 리더님은 뭔가 이 남다른 것 같은 생각이 제가 사전 인터뷰 때부터 약간 느꼈거든요.
예. 예. 네.
확실히 남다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리더님에게 이 롯데백화점의 기업 문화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원하는 어떤 직무를 해볼 수 있는 잡 포스팅도 굉장히 활발한 편이고, 뭐 해외를 나갈 수 있는 기회도 있고, 여러 가지 기회가 있는 것들이 저희 회사만이 갖고 있는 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리더님이 생각하셨을 때 롯데를 한 단어로 정의를 하자면?
롯데는 판타지인 것 같습니다.
어, 판타지요.
예. 네.
네.
사실 이 얘기는 그 비슷한 질문을 받았을 때, 어, 제가 좀 존경하는 남동현 치파이어님이 말씀해 주셨던 정의인데, 우리 롯데 그룹을 표현하는 가장 정확하고 좀 상징적인 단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네. 음. 네.
진짜 뭐 말 그대로 판타지 월드인 롯데월드 같은 것들도 있고, 많은 고객님들이 뭐 사랑해, 여전히 사랑해 주시는 롯데백화점의 경우도 롯데월드 타워 같은 것들도 우리 롯데를 생각하는 가장 큰 단어가 판타지.
판타지. 그럼 이제 끝마칠 시간인데요. 리더님 혹시 마지막으로 아직 못다한 말이 있다면은 이쪽 카메라, 이쪽 카메라, 저쪽 카메라, 이쪽 카메라 아무거나 보시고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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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하고 싶은 말을 말한다면은, 자부심을 좀 스스로 가졌으면 좋겠다. 최근에 사실 뭐 대외적인 상황이 어렵다 보니 좀 스스로를 평가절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제 외부의 사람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다 보면 저희가 저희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던 점들을 외부 사람들이 오히려 어, 되게 멋지고 되게 잘하고 있다, 되게 좋다, 되게 부럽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우리 진짜 멋지다, 우리 진짜 뭐 멋진 회사에 다니고 있다 생각하면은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음. 네, 이제 인터뷰 잘 마무리했는데 어떠셨는지 한번 소감을 한번 여쭤볼게요.
어, 데니얼이 굉장히 어, 인터뷰를 편하게 준비해줘가지고 아주 편하고 즐겁게 인터뷰 마쳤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더 감사드리고, 여기 제작진들이 다 고생한 거라서.
<laughs> 네. 아, 제작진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우리 롯데백화점의 영업 전략부문 엠디 이 팀에 계신 김원호 리더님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롯밤!
롯바!
Good times. Live in the moment, feel like summertime. Obsessed with nature, not the world mine. The room is.